Here we go.
독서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티비 축구 해설위원 황덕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골닷컴 김현민 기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예, 저는 이제 두 손으로 조금 더 갈망하기 위한 예, 몸짓을 좀 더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요? 네. 네.
예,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예, 저희 오늘 어, 어떻게 보면 조금 뭐 중간 점검쯤이라고 봐도 괜찮을 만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예, 이제 뭐 겨울 이적 시장이 시작을 하죠.
네, 그렇죠. 뭐 저희의 이 복장이 달라진 것처럼, 예, 에, 뭐 집이니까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저는 좀 춥지 않나요? <laughs> 그런 것처럼. 예.
뭐 어쨌든 복장이 달라진 것처럼 겨울 이적 시장이 이제 곧 있으면 시작이 되는데, 이 라리가 팀들을 이제 좀 살펴봤을 때 이 어떤 포지션에 대해서 영입이 좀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예.
자, 첫 번째 바르셀로나. 제가 감독 사진을 띄우는 이유가 있겠죠?
감독부터 갈아라.
<laughs> 네, 감독을 영입해야 됩니다.
<laughs> 예. 감독부터 갈아라.
네.
예. 돌을 치워라.
네. 아, 발베르데 감독이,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바르셀로나는 지금 경질에 대한 근거, 명분이 좀 부족해요.
그렇죠. 제가 그, 그 얘기는 여러 번 했었는데요. 진짜 그 다른 팀들은 감독 경질의 근거가 확실하게 있거든요.
네.
저는 그 아스날도 당장 에메리 경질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예, 아니 그리고 도르트문트도 순위 같은 경우를 살펴보면 이제 명분이 있는데, 바르셀로나는 지금 챔피언스리그 일 위로 확정했죠.
예. 예.
그리고 리그에서도 지금 일 위입니다.
예.
심지어 이제 뭐 레알 마드리드랑 동점이긴 하지만 뒤 팀들보다는 한 경기를 덜 치렀단 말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명분이 좀 부족하긴 한데, 이런 경기력적인 측면이나 선수 기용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바르셀로나 발베르데 감독이 아무래도 경질 그리고 선수 영입 일 순위가 돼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저는 사실 이 좌측 그 풀백 역시도, 그러니까 피르포가 있긴 합니다만 알바가 이제는 부상도 있고 폼도 많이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좀 괜찮은 선수 한 명 정도를 데려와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이 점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아, 예. 음. 전 근데 뭐 그니까 왼쪽 풀백 같은 경우는 뭐 상황에 따라서 세메도도 돌려서 쓸 수 있게, 예.
네, 좌매두가 나오는 경우가 있죠.
실제 나오기도 하니까 뭐 그쪽보다 저는 뭐 뒤에 얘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더 급한 거는 센터백.
네. 아, 센터백. 네.
예, 왜냐면은 이제 그니까 뭐 피케도 조금 내려오고 있는 시, 시점이고, 예, 그리고 또 그래서 뭐 집중하지 못한다 막 이런 얘기도 있잖아.
나이가 이제 있으니까요.
뭐 테니스 대회 막 개최하고 막 이러면서 경기에 집중하지 못한다 막 그런 비판도 있고, 실제 뭐 흔들리는 뭐 그러니까 이번 시즌 들어가지고 테어 슈테겐한테 너무 직접적으로 위협들이 너무 많이 가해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좀 의존도가 많이 높아졌죠.
예. 근데 그러니까 피케도 내려오고 있고 랑글레가 지난 시즌 매우 잘했는데 이번 시즌은 부진하죠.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예 그러고 있고 움티티는 예.
움티티는 뭐 그냥 부상 폭탄 달고 움직이고 있으니까.
아, 그리고 또 움티티도 이제는 더 이상 믿음을 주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네.
나와서도 실수들을 하니까, 대형 실수들을 하니까 그러면 센터백에서 지금 믿을 수 있는 선수가 한 명도 없게 되는 거예요.
정말 잘 키우면 저는 토디보가 나쁘지 않은 옵션이 될 것 같지만 즉시 전력감으로, 그렇죠.
쓰지도 않고 있잖아요.
즉시 전력감으로 생각을 했을 땐 좀 모자라는 게 사실이죠. 그러니까 뭐 사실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좀 보강이 이루어져야 되는 바르셀로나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네, 바르셀로나 이걸로 끝인가요? 더 이상 뭐 이...
그 공격수 얘기하시려고 그러는 거죠?
그럼 항상 나오는 건 수아레스. 심지어 수아레스 본인조차도 이제는 나와 경쟁할 공격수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정도잖아요.
음. 아, 근데 저는 이거는 새 감독이 오고, 어, 조금 더 유스 선수들이 올라와 준다면, 이제 그리즈만이 또 있잖아요?
본인조차도.
저는 그래서 이 포메이션상의 변화나 뭐 이런 부분을 따져봤을 때 저는 공격수 영입이 그렇게 시급한지는 모르겠어요.
아, 전, 저는 그러니까 보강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공격수 보강은.
네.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은 그리즈만이 가게 된다면은 그럼 또 측면에 그렇게 숫자가 없게 되는 거거든요.
네.
뭐 우스만 뎀벨레가 솔직히 얼마나 뛰겠어요, 걔가.
우스만 뎀벨레 없는 선수죠, 사실상.
예, 그러니까요. 이번에 또 부상당했는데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공격수 보강은 필요한데 겨울에는 어쨌건 겨울은 당장 급한 걸 영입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사실 저는 조금 빠르다.
예. 예.
겨울을 보기에는.
거기 겨울에 영입할 선수도 많지도 않고, 예를 들면은 그 홀란드 같은 선수를 영입할 수 있다면은, 그러면은, 아, 그러면, 그건 바로 잡아야죠.
매물이 없어요. 네.
그거는, 예, 그건 바로 잡아야 되는 거고, 그게 아닌 이상의 어설픈 선수, 그러니까 전 보강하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질러야 되는 거고. 네, 그렇죠. 네.
보강할 수 있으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과거에 그 맨유가 뭐, 라르손을 영입했다던가, 뭐, 예, 그런 식의 영입들이 가능하다 하면은, 그러면은 보강하는 게 좋은데,
네, 임대 전술을 썼던. 그래서 저는 어중이 떠중이 데려올 바에는 그냥 이 체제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예, 예, 그 어중이 떠중이 하면 그게 낫다라고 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름에 영입을 하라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제가 이 라모스와 벤제마가 동시에 나온 사진을 이제 좀 띄운 이유가 있습니다.
아, 뭐죠?
그냥 간단합니다. 수비도 저는 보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최전방에 대한 고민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사진을 띄우게 됐는데, 일단 공격진 얘기를 먼저 해보면 요비치가 너무 못하죠?
예. 음. 예.
네, 이제 벤제마의 뭐 조력자 혹은 벤제마가 빠졌을 때 좋은 자원이 좀 돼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기대만큼의 활약을 이어가지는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벤제마가 잘해요. 올 시즌 정말 잘하고 있는데, 예, 근데 사실 벤제마도 언제 내려와도 이상한 나이가 아니란 말이에요.
굉장히 잘하고 있죠.
이제 좀 뭐, 그리고 심지어 폼저를 한번 겪기도 했었고, 이제 그런 리스크를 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최전방 공격수에 대한 영입도 조금은 재고를 해봐야 할 필요, 에, 고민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느낌입니다.
전 근데 뭐 최전방 공격수에 대해서는 바르셀로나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뭐 비슷합니다, 사실.
아, 예, 왜냐면은 벤제마나 수아레스나 나이는 똑같고, 그리고 또 이제 벤제마가 이번 시즌 폼이 훨씬 수아레스보다 좋은 것도 맞고, 그리고 요비치가 지금 기대 이하라고 하더라도 당장 그 이적료를 주고 영입했는데 포기하기도 애매하고, 그리고 지금 당장 뭐 왜 매물이 있다면은, 좋은 매물이 있다면 잡아채야죠.
네. 네. 네.
좋은, 좋은 매물이 있으면 잡아채야 되지만은 그게 아니라면은 당장 급한 쪽 영입은 아니지 않나.
네. 네.
공격은.
그러니까 바르셀로나와 레알이 어느 정도 좀 비슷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공격은 그렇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예.
뭐 수비도 저는 수비도 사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비는 근데 레알 마드리드가 조금 더 여유는 있지 않나요?
그렇죠. 왜냐하면 일단 뭐 이제 멀티플레이가 되는 나초의 존재도 생각을 해야 되고.
예. 그리고 또 라모스와 바란의 폼이 적어도 피케 랑글레보다는 나은 부분도 있고요.
네. 근데 이제 바란이 사실 저는 그래도 부상의 위험성이 이제 꾸준히 있어 왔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할 수 있는 거는 라모스가 빠졌을 때 경기력 차이가 저는 좀 너무 심하다라는 것도 느껴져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뭐 어느 정도 바르셀로나와 궤를 같이 하면서도
예. 예. 근데 그건 바르셀로나도 피케가 빠졌을 때의 공백은 매우 크다라는 거.
어 뭐 근데 저는 사실 뭐 그 도르트문트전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봤습니다.
예.
예. 뭐 라모스 빠졌을 때 레알보다는 전 낫다고 봤어요.
저는 그리고 예. 저는 근데 그 레알은 그 부분은 조금 보강이 필요하지 않나 싶긴 해요. 오른쪽 풀백. 왜냐면 이제 오드리오 솔라를 완전히 포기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뒤에 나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저는 뭐 방금 말씀해주신 우측뿐만 아니라 좌측도 저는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한 가지 다행인 건 마르셀로가 최근에 좀 괜찮아지고 있다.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저는 좌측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왜냐면 레길론도 복귀할 거고 하다 보니까, 예.
네. 근데 이제 지단이 사실 레길론을 쓰냐의 문제가 있죠.
뭐 그거는 있긴 하겠죠.
네, 있었을 때도 이제 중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는 고민이 될 것 같지만 이쪽보단 덜하겠죠.
예. 예.
그러니까 오드리오 솔라는 공격 원툴이었는데 이제는 아예 공격력도 사라진 모습이고 우측 풀백 영입이 좀 가장 시급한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자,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인데요. 이, 이 두 놈.
왜요? 그래도 모라타 최근에 여섯 경기 연속골인가 넣었었어요.
아, 근데 그 모라타는 믿으면 안 됩니다.
음.
예, 과거에 전력이 있기 때문에
네. 이번에 유벤투스 만나가지고 친정팀 예우를 제대로 해주더군요.
아, 아주 결정적인 걸 하나 날려주면서 <laughs> 예우를 했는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이 최전방 공격수에 대한 보강을 저는 너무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 아, 해, 하는, 하는데 앞에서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 얘기할 때 저희가 공통적으로 했던 말이 매물이 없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당장 데려올 수 있을 만한 매물이 없다 보니까
원래 그러니까 시메오네는 앙헬 코레아를 팔고 로드리고를 영입하려고 했잖아요.
네.
예, 그게 거의 되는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로드리고가 발렌시아 스쿼드에서 빠지고 막 그러면서 이게 이적이 되는 줄 알았는데 결국엔 실패가 돼서 일단은 뭐 이 두 선수를 믿고 가야겠지만 그럼에도 영입이 굉장히 필요한 포지션이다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이거는 이제 제가 간단하게 이제 골 기록을 좀 준비를 했는데 오늘이 십일월 이십팔일 기준입니다. 알바로 모라타가 다섯 골, 그리고 디에고 코스타가 리그 기준에서 두 골을 넣고 있어요. 코스타는 뭐 정말 좀 너무 심각한 수준이고 이런 부분을 어떻게 메꿔줄지 어떤 공격수가 올지는 뭐 이제 좀 지켜봐야겠죠.
예.
자, 그리고 이 선수 헤난 로디의 이 백업 자원은, 예, 반드시 좀 보강을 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뭐 근데 이거는 저는 당장 급한 건 아니라고 보는 게 여차하면 사울이 내려가니까.
네, 그쵸.
<laughs> 예.
뭐 그리고 사실 엄밀히 따지면 에르모소도 측면까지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뭐 좀 길게 봤을 때, 그리고 헤난 로디가 이제 뭐 다음 시즌이라든지 뭐 올 시즌 후반기에 좀 더 좋은 활약을 하기 위해서는 좀 전문 이 측면 수비수가 한 명 있으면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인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아, 뭐 그래도 그 늙은 나이에도 혹사당하던 필리페 루이스도 있었던 <laughs> 예, 아, 알레티어가지고 예.
네, 그렇죠. 그런, 그런 팀이니까. 예. 자, 이제 발렌시아인데요. 자, 로드리고 모레노, 케빈 가메이로, 그리고 이분 김현민 기자님이 굉장히 혹평하는, 예, 막시 고메스까지.
예.
사실 저는 발렌시아는 로드리고는 곧 나갈 거라고 봐요.
예.
예, 아틀레티코가 됐든 어디가 됐든 조금 이제 이적이 유력한 상황이 왔고, 사실 가메이로와 막시 고메스 둘 다 뭔가 최전방 공격수나 이 공격적인 역할에서 기대를 하기에는 모자란 감이 있습니다, 분명히.
예.
그렇기 때문에 발렌시아도 이 공격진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해봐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 거기다 <laughs> 로드리고 떠나고 막시 고메스하고 가메 이러면은 되게 투박투박.
그렇죠. 투박한 두 명이에요.
예.
그러니까 뭔가 드리블 돌파나 직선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공간을 창출해줄 수 있는 유형의 선수가 없다 보니까 그 점은 사실 이분도 굉장히 크게 한몫을 했죠.
예. 예.
예, 게데스가 정말 절정의 폼을 찍고 나서 월드컵 이후 지금 쭉 지금 내리막을 걷고 있는데, 뭐 이제 지난 시즌에 잠깐 톱으로 올라서서 좀 반등의 여지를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어, 기본적으로 이 게데스의 폼 저하도 이 발렌시아 전체적인 공격력 부진에 그리고 선수 영입의 필요성을 좀 느끼는데 어느 정도는 역할을 하지 않았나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밖에 다른 팀들도 저희가 한번 알아봐야겠죠.
예, 뭐 일단 그 현재 십삼 위에 있는 비야레알 같은 경우는 공격력은 굉장히 강합니다. 거의 이, 이, 스물일곱 골 넣으면서 굉장히 좋은 공격력을 자랑하고, 자랑하고 있고 또 이제 중원에서도 이제 카솔라 중심으로 예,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문제는 이 팀이 수비거든요.
네.
수, 수비가 거의 실점이 너무 많아요.
네.
이십 실점을 하고 있는데 일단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비 쪽에 좀 추가 보강이 필요하지 않을까.
음.
원래 그러니까 비야레알이 시즌 초에 그러니까 뭐 기대를 받았던 부분들 그리고 또 이제 경기력적인 지표들 같은 것들 보면은 지금 여기보단 더 올라가야 되는 팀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수비적인 안정감을 찾기 위해서는 좀 수비 보강이 필요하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지금 얘기하는 팀들이 대부분 수비가 보강이 필요해요.
네.
레알 베티스.
네.
베티스 같은 경우는 물론 공격도, 공격도 추가 보강 필요해요.
시원찮죠. 네.
왜냐면은 그러니까 그 모론이 홀로 예 모론이 그러니까 원맨 쇼를 해주고 있어요.
로렌 모론.
공격에 있어서 예 그래갖고 팀 공격의 대부분을 책임을 져주고 있지만은 나머지가 너무 지금 득점이 그러니까 페키르가 조금 보조해주는 거 제외하고는 없거든요.
고군분투하고 있죠. 네. 네.
예 여기는 이제 <laughs> 이글레시아스가 망한 것도 크고 예 그리고 호아킨도 어쨌건 더 이상 예
그렇죠. 네.
기대할 수, 아니 이제 호아킨한테 기대하는 건 그분에게 이 신뢰예요, 사실.
나이를 아니 그건 호아킨이 그래도 잘할 때들이 있거든요.
예.
잘할 때들이 있는데 호아킨도 출전 시간을 제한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그게 되지, 유지가 되지, 유지가 안 돼요.
예. 그렇죠.
계속 나와서는.
예, 그러니까 베티스도 뭐냐 공격적인 부분이 떨어지지만 수비적인 부분 역시도 예.
예. 수비가 그러니까 지금 실점이 너무 많거든요. 거기다가 그러니까 뭐 바르트라가 기대보다 못하는 데다 뭐 바르트라가 막 수비형 미드필더 올라가고 있기도 하고 그렇고, 수비형 미드필더 쪽도 지금 되게 안 좋거든요.
네.
그러니까 카르발류가 원래는 거기 잡아줘야 되는데, 예, 거, 거기서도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 시드네이가 무엇보다도 거기가 부상으로 빠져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부상에서 복귀해가지고 조금 뛰다가 또 발부상을 당했거든요.
근데 시드네이도 injury prone이 있는 선수라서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 그게 그러니까 이번 시즌 베티스의 수비에 흔들리는데 상당히 크게 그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베티스에서 후방 빌드업을 리드했던 게 바르트라라면은 조금 수비의 중심을 잡는 건 시드네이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시드네이처럼 좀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예, 마지막 이제 셀타비고, 여기는 공수 다 보강해야 됩니다.
아, 셀타비고는 총체적 난국이죠, 사실.
예, 그건 그 십 득점 후 거의 최소 득점에, 그리고 실점도 이십칠 득 칠 점 오 최다 실점에 가까운데,
예. 네. 네. 그러니까 경기당 한 골도 못 뽑고 실점은 경기당 거의 한 이 점이 이제 넘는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대대적인 보강과 좀 이제 전력적인 이제 변화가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예. 특히 그러니까 공격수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막시 고메스가 떠나고 나서 공격의 중심을 잡아주는 선수가 없거든요.
네. 가브리엘 페르난데스가 저는 삽을 푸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비슷한 유형의 선수라고 해서 영입을 했습니다만 이제 뭐 기대만큼 빅리그에서는 본인의 폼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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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무리 그러니까 뭐 이 선에서 누가 어떻게 하더라도 톱에서의 그게 골이 안 나오면은 결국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 사실 그리고 셀타비고 정도 레벨의 팀들이 좀 공통적으로 저는 필요하다고 보는 건 킬러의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뭐 옛날에 뭐 레알 베티스의 뭐 루벤 카스트로라든지, 그러니까 딱 어떻게 보면 이 선수에게 너무 득점이 몰린다고 얘기가 나올 수 있으면서도 결국에는 이제 해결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
예.
그러니까 그 선수가 사실 셀타에서는 막시고메스였거든요.
예.
근데 이제 막시고메스의 빈자리를 제대로 메꾸지 못한 게 지금의 셀타비고가 또 상당히 좀 헤매고 있는, 굉장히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네, 그럼 저희가 뭐 간략하다면 간략할 수 있고 뭐 꽤 많은 팀을 다뤘다면 다룰 수 있는 이 중간평가를, 예, 어떤 포지션의 보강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뭐 오늘 방송도 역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